자, 요즘에 왜 분리수거, 재활용 많이들 하시잖아요. 순환 자원은요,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가치가 높은 쓰레기를 말합니다. 아, 근데요, 이거 누가 알아서 구분해주면 좋지 않을까요? 있습니다. 이걸 딱 해주는 인공지능 로봇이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게 또 있습니다. 스마트 우편함! 작은 소포라든지 우편을요, 배달원이랑 대면하지 않고요, 또 잃어버리지 않게 관리를 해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제가 혁신 제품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습니까? 이런 제품들, 아, 이거 최고다. 이거 해외로 나가면 더 좋겠다. 이런 생각 드시죠? 조달청에서는요, 이렇게 혁신 제품들이 해외로 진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보증을 해주는 겁니다. 조달청이 먼저 구매를 해가지고 외국에 소개시켜주는 거예요. 지금은요, 호주, 모로코, 라오스 등 팔 개국이 직접 조달청이 추천하는 제품을 써보고요, 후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피드백을 직접 좀 받는 거니까 실효성 좀 높아지겠죠?